안녕하세요. LA의 비투쇼입니다. 미국은 지금 노동절인데요. 조용한 하루를 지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온 세상이 조용한 건 아니죠. 한국에서는 지금 블록체인 위크라는 행사가 진행 중입니다. 많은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행사인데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을까 너무나 궁금해집니다. 현장에 나가 계신 특파원을 불러봅니다. 심지훈 특파원.
아, 네, 안녕하세요. 김지훈입니다.
예, 수고가 많으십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우, 코리아 블록체인 위크라고 관심이 많이 모아지고 있다고 그러는데 현장의 분위기는 어떤가요?
네네. 지금 제가 이제 등록하는 부스 앞에 서 있는데, 지금 시간이 10시부터거든요, 행사가.
네. 네.
근데 12시 36분인데도 지금 점심시간이에요.
네.
그런데도 이제 사람들이 이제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조금 늦게 올 수도 있잖아요.
네.
지금도 계속 등록을 하고 있고, 제가 22년, 23년, 24년, 3년째 오고 있는데, 올해 행사도 참가자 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아, 오늘이 세 번째 날이죠?
이게 이제 행사가 1일부터 7일인데요.
네.
컨퍼런스 행사는 임팩트거든요, 이름이.
아, 뒤에 임팩트라고 써 있네요.
그거는, 네, 그 임팩트 행사는 오늘하고 내일 이틀 동안 개최가 됩니다.
네. 아,
그래서
메인 행사가 지금 진행 중이다. 예.
저는 그래서 이제 3, 4일만 주로 참석을 하거든요.
네.
네.
그럼 뭐 연사들은 외국 분들이시잖아요?
외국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예.
가끔 이제 한국 분들도 계세요.
아, 뭐 참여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또 한국 분들이시고 지금 뒤에 한국 분들이 등록을 하고 계시는데 영어로 막 말씀을 하시면 이게 좀 알아듣기 어려울 텐데 통역이 되나요?
그렇죠. 제가 좀 옮기면서 말씀 좀 드릴게요.
네.
여기는 등록했으니까.
예, 예.
그 통역기가 있잖아요.
네.
그 통역기가 제공이 돼서 그 영어를 못하시는 분들도 다 참석해서 들을 수가 있으세요. 여기 지금 후원사가 올해 엄청 많아졌거든요.
예.
그래서 메인 후원사는 지금 수이로 돼 있고요.
예, 수이가 메인 스폰서.
예, 메인 후원사가 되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 장점이 그 발표하는 그 컨퍼런스 홀 있잖아요.
네.
거기다가 이제 개최하는 팩트블록 이름하고 수이 이름을 쫙 다 박아줘요. 그리고 이제 SK텔레콤하고 하나금융그룹도 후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스테이지가 총 4개로 돼 있어요.
네.
발표하는 홀이.
네.
그 중에 이제 메인 홀이 이름이 수이룸이에요. 수이룸.
아, 돈을 제일 많이 냈으니까.
아, 수이 스테이지.
네.
그렇죠. 그 4개 스테이지가 있고 그 중에 하나가 하나 파이낸셜 그룹 스테이지예요.
네.
SK텔레콤하고 이제 하나금융이 이제 후원하고 있고, 아까 그리고 공교롭게 제가 앉았을 때 수이룸에 앞쪽에 이제 네, 앉아 계셨던 분들이 나이가 좀 지긋하신데 제 느낌에는 SK텔레콤 말고 하나금융 임원들이 좀 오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전반적인 사회적 분위기가 지금 많이 관심을 갖고 계신 거네요, 지금.
왜냐하면 이 행사장에서
이 행사에 대해서.
그렇죠. 왜냐하면 보통 저도 이제 나이가 50이니까 행사장에 오면 저도 이제 고령층에 들어가거든요.
어. 네. 음.
근데 저보다 고령층인 분들은 대부분 임원급이에요.
음.
분들이다. 이렇게 보면 거의 맞습니다.
아까 말씀하실 때 이번 행사가 작년보다 또 재작년보다 더 크게 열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분위기가 점점 더 뜨거워지고 규모가 커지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도 되는 거죠?
네. 네, 제가 이제 3년째 참여하고 있으니까 특징적인 것 두 가지만 말씀드리면 이번에는 일단 스폰서 숫자가 3배 이상 늘었어요.
네. 네. 3배 이상.
네.
네. 돈을 많이 쓰고 있다 일단.
그래서 이렇게 좀 작은 스폰서까지 하면은 한 100여 개 가까이 되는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요번에 발표하는 스피커가 300명 조금 넘는데요. 그래서 좀 참여하신 분들 많고, 아까 제가 마지막으로 오전에 보고 온 세션은 그 SEC의 그 슈아님이 좋아하시는 그 우에다 의원.
우에다 의원이 아. 뭐
우에다 의원이 이제 한국분 한 분하고 이제 대담을 하는데, 뭐 사실 이야기는 조금 뻔한 얘기인데 질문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네네.
그 SEC에서 의사결정하는 프로세스는 어떻게 되냐? 그러면 이제 우에다 의원이 이제 점잖게, 아, 우리는 이러이러한 절차를 거쳐서 하고, 이제 게리 겐슬러 얘기 살짝 하고, 그거 듣고 제가,
아. 음. 어. 겐슬러를 좀 밀어버리겠다 뭐 이런 말을 안 해요?
근데 그때쯤에 제가 나왔어요.
<laughs>
이거 라이브 연결하려고.
아, 그 사람이 또 뭔가 이렇게 속으로 품고 있는 게 있을 텐데. 아.
네, 그거는 이제 우에다 관련된 발언은 조금 있으면 또 기사로 올라갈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제가 직접 본 인상은 이제 일단 일본 사람인데 상당히 이제 교육을 잘 받은 그런 이제 지성인 같은 느낌?
음. 네. 음. 아, 그런데 그 개발 회사들도 굉장히 많이 참여하는 걸로 아는데 연사들 라인업이 뭐 그냥 비탈릭의 브래드 갈링하우스 뭐 빵빵하던데 뭐 어떻게 좀 보셨나요?
아, 일단은 오히려 안 좋은 배드 뉴스를 말씀드리면 작년에는 비탈릭이 왔었어요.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요번에는 그러니까 마지막에 뭐 계획이 변경됐는지 버추얼로 바뀌었어.
아.
버추얼로 바뀌었어요.
아, 버추얼로.
네. 근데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일단 버추얼이 안 붙어있으니까 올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올해 좀 특징적인 게 아까 두 번째 말씀드린 게 발표하는 그 암호화폐 업체들이 있잖아요.
아. 음. 네.
예전에는 좀 이름 없는데도 홍보성으로 많이 왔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시가총액 50위권 이내 그 해당되는 암호화폐 업체들이 많이 왔어요.
네네. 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에이브라든가, 그 다음에 뭐 수이, 그 다음에 뭐 앱토스라든가, 그 다음에 이게 너무 많아갖고 뭐 비체인도 있고, 비체인은 좀 오래됐죠.
음. 네. 예. 네네.
그런 형식으로 해가지고 그 체인링크도 있고 참여하는 회사들이 쉽게 말하면 예전에는 라인업의 구성을 맞추기 위한 구성이 좀 많았단 말이에요.
음. 네.
근데 올해는 야구로 치자면 버릴 타선이 별로 없다.
아.
그래서 오늘 5시까지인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도 되나?
네, 솔직히 말씀. 4시까지.
4시까지는 라인업이 좋아요.
4시까지 라인업이 좋다.
하여튼 이번 행사는 요약하면은 참가자 수가 많고 스폰서도 많은데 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이름만 대면 아는 암호화폐 재단이 온 거는 역대 최고다.
참가자 수가 많고. 아.
가장 많다.
아우, 네, 좋습니다. <laughs> 아, 근데 이제 제가 한 가지 여쭙고 싶은 게, 네.
아마 네.
지금 코인의 가격이 횡보하고 투자자들은 많이 위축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코인 시장을 움직임을 주도하고 또 개발 회사, 아까 말씀드린 걸 그런 관계자들은 지금 뭐 그런 거 개의치 않고 지금 막 뭔가 외쳐대고 진행을 척척척 해나가는 그런 분위기인 거죠.
네.
거기 참여하시는 분들 분위기 뭐 이런 것들 전반적인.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사실 저희 같은 이제 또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그 가격 얘기를 많이 해주면 좋은데, 그 안타깝게도 그 가격 얘기는 한마디도 나오지 않습니다.
네. 네. 네.
여기 참석하고 있는 사람들은요, 대부분 암호화폐에 대해서 좀 optimistic한 낙관주의를 갖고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업계 관계자들이시고, 그러니까 가격 얘기를 하기보다는 이번에 수위만 하나 얘기를 드리면, 수위가 이제 뭐 자기네들이 DeFi 얘기도 하고 여러 가지 했는데, 그 게임 쪽에도 얘네들이 좀 강화를 할 건가 봐요.
네.
그래서 이제 그 플레이스테이션 그 닌텐도 게임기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그거를 자기네들이 출시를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오.
네. 근데 이제 뭐 그게 얼마나 잘 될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생긴 거는 닌텐도 게임기 양손으로 잡고 하는 그 portable 게임기 있죠?
네네.
그것도 자기네들이 출시한다고 그러고, 한 가지 그리고 제가 어저께 밤부터 둘러보면서 좀 인상 깊었던 점 하나 말씀드리면, 이게 블록체인이 지금 사실 모멘텀이 별로 없잖아요.
그렇죠.
암호화폐들이. 근데 여느 때하고 다르게 게임 업체 부스 같은 것들이 별도로 마련돼요. 그러니까 요즘에 뭐 웹3 얘기도 많이 하고, 그다음에 게임에 대해서 언급하는 암호화폐들이 많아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마치 이제 그 프로게이머들 대회하는 거 비슷하게 부스를 사람들이 앉아서 체험할 수 있게 막 이렇게 장치도 해놓고, 그거는 이제 밑에 층에 있거든요.
네네.
이걸 지하도 있고 지하 1.5층도 있고 지금 저는 1층에 있어요. 그래서 게임 관련해서 그 각 암호화폐 종목별로 자기네들이 뭐를 할지 announce를 많이 하고 있다. 그게 지금 올해 2024년에 약간 암호화폐 약간 그 트렌드?
네.
트렌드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요즘 많은 프로젝트들이 또 확장성을 늘려가면서 또 그걸 기반으로 게임까지 얹어가는 그런 움직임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DeFi만 얘기하기에는 그런 면이고, 아까도 이제 이더리움 DeFi 관련해서 다섯 분이 토론을 좀 하셨는데, 그중에 저는 이제 핵심적으로 들었던 게 지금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이더리움 staking을 안 하고 있어서 이유를 정확히는 몰랐는데 지금 이제 3.5% 이하로 좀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네, 보상이.
그 staking 이자율이.
네.
뭐 그런 얘기도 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한국은 지금 규제가 많다 보니까 한국 분이 말씀해 주신 게 인상 깊었는데, 그런 것들을 조금 투자하고 싶은 사람들이 staking을 막 하고 싶어 한데 외국 자본이 들어온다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걸림돌이 너무 많습니다.
아.
그래서 규제가 이게 좀 많이 좀 완화가 되고 우리나라에서 외국에 투자하든 외국에서 우리나라의 블록체인 관련해서 투자를 하든 길이 열려야 되는데 자기네들은 아직 길이 안 열렸기 때문에 뭘 준비하고 있냐라고 봤더니 특정 업체 이름은 제가 얘기 안 할게요. 근데 거기서는 그런 사람들이 투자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자기네들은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우, 오늘 공유해 주신 정보 너무 참고가 되고 굉장히 좋은 정보, 너무 좋습니다. 우리가 지금 코인 가격만 쳐다보느라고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는데 이렇게 현장에서 막 척척척 진행되는 걸 보니까 갑자기 또 우리가 큰 시야를 갖게 되는 것 같아요. 아우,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계속 또 째려보고 계시다가 혹시 깜짝 발표 뭐 이런 거 나오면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네네네네. 혹시 우리가 누구나 들으면 좋아할 만한 소식들이 나오면 물론 이제 뉴스에도 나오겠지만 저도 이제 수아님께 연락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바로. 네. 네네. 계속 고생하시고요. 들어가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키웨스트님이 보내주신 오늘의 스케줄 함께 확인해 봅니다. 이렇게 시간별로 발표를 하고요. 첫 번째로 마스크 네트워크, 그 다음 아베, 수이, 샌드박스, 톤코인, 앱토스, 바이낸스, 칠리즈, 비체인, 체인링크, 앱토스, 폴카닷, 이더리움, 이뮤터블 X, 오브스, 미나 프로토콜, 온도, 니오 프로토콜. 이렇게 메이저급 프로젝트들이 한국에서 야심찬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발표하는 많은 프로젝트들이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들이 다음 주에 또는 다음 달에 본인들의 코인이 떡상할 걸 기대하고 이렇게 비싼 돈 내고 한국까지 와서 작업을 치는 건 아니겠죠? 미래에 대한 투자와 도전입니다. 어쩌면 우리도 이 사람들과 똑같이 그렇게 페이스를 맞춰갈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더 길게 바라보고 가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수고해주신 키웨스트 심지훈 대표님 감사드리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